안전하게 헬기가 아닌 차로 출발합니다. 1년 동안 도와준 노라 누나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여기는 Norah Head입니다. Oh my God! 타이어가 빵꾸 났네요. 갑자기 급 tired 해지네요. No. 먹고 나니 에너지가 다시 up되네요. 날씨 때문에 잘 안 보여 내려가 봤습니다. 날씨가 좋다면 에메랄드 같은 그런 색깔일 것 같습니다. 여기저기 돌다가 10시간 넘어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호주 처음 왔을 때를 되새기며 호주 백패커에서 한번 하루 묵겠습니다.
네, 그쪽 물어가야 돼. 아, 안 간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습니다. Prawn 새우를 떨어뜨렸는데 그거를 노리고 있었네요.
길었던 첫 하루가 이렇게 갑니다. 여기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. 날씨가 좋을 때 한 번 더 찾고 싶은, 그리고 조심스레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지역.
수건도 이렇게 갠 다음에 여기다 놓고.